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한서준입니다. 자, 다날이 어제 상한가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지 못한 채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10%까지 하락했다가 아래꼬리 좀 말아 올리면서 현재는 마이너스 7% 정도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종목 제가 예언했습니다. 분명히 주가 흔들어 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언제 그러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이시죠? 바로 어제 영상 올려드렸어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흔들 겁니다 라고 했고, 세력의 진짜 의도는 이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예측해드린 대로 흔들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앞으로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자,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거고 어떻게 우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되냐에 따라서 다날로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지 그 수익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다날이 이렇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세력들이 흔들고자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 이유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장담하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분명히 다날로 최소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은 뽑아갈 수 있으실 거라 제가 확신을 하니 오늘 영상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100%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요. 말 그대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벤트성 컨텐츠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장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1개, 최대 3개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장시작 전에 one pick 종목들을 추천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초가로 미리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최소 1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최근 전적만 보면 100% 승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매일 수익을 챙겨가고 계십니다. 채널 입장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라 영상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오늘은 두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추천을 해드렸고 파루와 그리고 KCTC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날짜도 보시면은 7월 2일 확인되시죠? 첫 번째 one pick 종목 파루 보시면은 장중 14% 가까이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두 번째 one pick 종목 KCTC 이 종목은 무려 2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수익률로만 따져도 두 종목 모두 10%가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먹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추천해드리면 왜 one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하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지 해당 종목의 재료를 확인하고 그 재료가 지속성을 띠고 있는지 또 매집의 흔적은 있었는지 확인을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상위 1%의 트레이더들도 종목 하나를 매수하더라도 재료의 지속성과 매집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공 투자를 이뤄낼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저 역시나 매일 이렇게 추천드리는 원픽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저와 함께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께서는 매일 10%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K증시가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는 요즘 무조건 돈을 벌어 가셔야죠. 여러분들이 그만큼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또 어떻게 해서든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여유를 조금이라도 찾고 싶으시다면 100% 무료 급등주 원픽 채널만큼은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급등주 원픽 채널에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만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들어오셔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여러분들께 따로 돈을 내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면 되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이 드는 것도 어려운 일도 아니죠. 그러니 여러분들 일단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이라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100만 원이던 300만 원이던 소액부터라도 조금씩 매매를 시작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늘에서 돈벼락이 내려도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도 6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매일 10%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 정말 놓치기 싫고 또 그만큼 수익이 정말 필요하시다면 100% 무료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돈벼락까지는 아니어도 돈다발은 챙겨가셔야죠. 자, 그럼 돈다발을 챙기기 위한 채널 입장 어떻게 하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벤트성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다날은 통합 결제 비즈니스 전문 기업으로서 스테이블코인 관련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 일단 이렇게 상한가 갔던 이유가 명확했죠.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테마섹이 다날에게 어떠한 요청을 했습니까? 기업 설명회를 요청을 했어요. 지금 보면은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테마섹이 우리나라 핀테크 기업에 대한 투자 검토에 들어가면서 다날에게 그런 기업 설명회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행 예정이죠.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후 내용이나 결과에 따라서 다날의 주가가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는 단순 기대감 때문에 상한가까지 갔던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기업 설명회가 진행되는 날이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라는 그런 관망의 심리와 그리고 시장 영향에 따라서 이렇게 흔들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외인이 순매수를 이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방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낙폭을 축소시키면서 어느 정도 구간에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위치가 어디냐? 6,500원 구간이죠. 6,500원 구간. 이 구간에서 주가를 좀 잡아주면서 끌어올리고 있어요. 낙폭을 축소시키고 있다. 이게 굉장히 유의미합니다. 왜냐면 두터운 매물대 상단 부분이 6,500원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 구간이 어디다? 이 장대 양봉, 어제 상한가 갔던 이 장대 양봉의 허리 라인이죠. 허리라인. 보통 상한가가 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 가격적으로 조정이 들어올 때는 허리라인, 몸통의 허리라인까지가 마지노선이에요. 여기서만 잡아주면 반드시 또 쏘아 올리면서 전고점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기술적인 요소에 의해서도 다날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추가 상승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문제는요, 테마거든요. 테마. 일단 다날의 개별 이슈 때문에 상한가가 갔던 거고 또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 일단 스테이블코인 관련 테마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주춤하고 있죠. 1차전에 끝났습니다. 1차전 상승 랠리 1차전이 끝났고, 어제 같은 경우 단기 반등 시그널로 기술적인 반등 수준으로 어느 정도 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졌었는데, 이게 이제 추가적인 시세를 만들어 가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2차전이 시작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일단 결론은 2차전 시작돼요, 여러분들. 일단 7월 중으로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강화법을 포함된 혁신법까지 발의될 예정이잖아요. 이런 부분들, 그 기점을 통해서 2차전이 시작이 될 거고요. 그리고 다날의 개별적인 그런 특징주, 특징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강한 폭으로 추가 상승, 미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다날은 이미 스테이블코인 기반의 실물 결제를 상용화시켜 놨습니다. 자회사인 페이 프로토콜이 출시한 페이코인 마스터카드가 그 사례인데요. 페이코인을 스테이블코인으로 자동으로 전환시켜서 전세계 마스터카드 가맹점에서 애플페이나 구글페이를 통해서 실시간 결제가 가능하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코인이 제도화가 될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몇 안 되는 대장주 중에 하나가 바로 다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거고, 스테이블코인의 제도화가 되고 또 그와 가까운 로드맵이 제시가 된다라던가 이렇게 2차전이 시작되면은 개별 특징 이슈와 함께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외인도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하방 매수를 진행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날은 흔드는 경우는 분명히 있습니다. 흔들어요. 뭐 내일도 또 하나 흔들면서 하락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흔듦 속에서 주가의 파동을 이용한 세력들의 진짜 의도는 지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날 꾸준히 추적을 하면서 주가 흐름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성 컨텐츠 하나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한 컨텐츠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급등주 원픽 텔레그램 채널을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주 원픽 채널에서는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one pick 종목들을 적게는 1개, 많게는 최대 3개까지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종목, 파루와 KCTC라는 종목을 one pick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7월 2일 날짜도 확인되시죠? 첫 번째 one pick 종목 파루. 이 종목 트럼프가 법안에서 태양광과 풍광 첫 번째 one pick 종목인 파루, 트럼프가 법안에서 태양광과 풍광과세를 삭제함에 따라 수혜주로 파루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중 14% 가까이 급등이 나왔고요. 두 번째 one pick 종목 KCTC는 북극항로 개발에 따른 대장주로 추천을 드렸고 무려 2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적게는 14%, 많게는 20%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10% 수익 먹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one pick 종목을 선정하고 추천을 드릴 때는 상위 1%의 트레이더들처럼 재료의 지속성이라던가 매집 여부라던가 하나하나 확신을 갖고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 추천드리면서 최근까지 수익률 100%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이 간절하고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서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자유를 이뤄내고 싶으시다면 100% 무료 급등주 one pick 채널만큼은 반드시 입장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일단 입장부터 하셔서 지켜보시다가 정말 확실하다 느껴진다면 그때 가서 여러분들 조금씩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입장을 하셔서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지금 바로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텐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급등주 one pick 채널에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입장을 하셔서 꼭 매일 수익을 챙겨 가시면서 성공 투자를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벤트성 컨텐츠고요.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만 확실하게 해주시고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